첫 번째로는 도현이 작품을 짤 건데, 도현이 이제 장점을 살펴보면
기술력이 되게 좋아요. 초등학생 여자가 아닌 것처럼 되게 좋거든요. 그 중에서도 연속기가 좋은데 초반에 연속기를 넣음으로써 이제 기술을 잘한다는 걸 보여주고,
그 다음에 5가지 기술을 순차적으로 여유. 유리는 정말 이제 태권도를 잘해요.
기본 동작이라든지 품새라든지 겨루기 발차기, 아크로바틱.
뭐 하나 빠짐없는 육각형 선수예요. 아무튼 유리 같은 경우는 태권도 그 자체를 잘하기 때문에, 라연이는 일단은 도 태권도의 신입생. 또 라연이의 장점은 기계체조 동작을 되게 잘해요. 뭐 보여줄 수 있나요? 오케이, 출발! 아무튼 잘합니다.